안녕하세요. 허니아트의 이병헌입니다. 오늘은 마른 꽃 있는 정물 그리기 해보겠습니다. 리얼리즘 기법으로 정물화 그리기인데요. 15호 캔버스에 그려보겠습니다. 이 정물 소재는 화실에서 촬영한 마른 꽃으로 사진을 정리하다가 다시 발견한 소재입니다. 캔버스는 유화물감으로 밑칠이 잘 되어 있는 상태이고, 우선 준비한 캔버스에 연필로 비례, 균형, 조화 등 그림의 기본적인 요소들을 생각하며 스케치를 합니다. 두 번째, 전체적인 구도나 구성이 잘 되어 있는지 살핀 후 채색 작업에 들어갑니다. 채색에 들어갈 때는 미리 주조색들을 만들어 놓고, 예를 들어서 항아리색은 어떤 색으로 하겠다, 배경색은 청회색 톤의 색이다, 석류는 밝은 레드로 하겠다, 바탕색은 밝은 부르계통으로 하겠다, 이런 식으로 색을 충분한 양으로 만들어 놓고 시작하면 전체적인 색조 톤이나 색 밸런스를 맞추기가 용이합니다. 조금씩 만들어서 칠을 하다가 모자라서 다시 만들고 또 다시 만들고 하다 보면은 부분 부분 색이 달라서 전체적인 통일감이 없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유화는 일반적으로 넓은 부분부터 먼저 칠을 하고 어두운 색부터 먼저 칠하는 것이 효율적입니다. 수채화하고는 반대죠. 그림을 그리다 보면은 화면 앞에서 디테일에만 집중하다 보면은 전체적인 화면 분위기나 색조를 무시할 수 있으니 자주 화면 뒤쪽에 물러나서 눈을 지그시 감고 객관적인 시각으로 관찰해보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이 정물화는 마른 꽃이 주제가 되기 때문에 석류나 항아리 부분은 조연 정도로 생각을 하고 표현을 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